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위믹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위믹스 지금 딱 한 단어로 평가를 한다면 다른 거 있습니까? 그냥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이 위믹스에서 보여지고 있고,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갈 것이냐, 이걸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핵심이 무엇인지 꼭 봐야 되는 기준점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영상보다 빠르게 단톡방에서 안내드렸고요. 단톡방에선 매수매도에 대한 타점 부분도 역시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다양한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만 하더라도 그냥 딱 세 가지만 봤을 때 3월 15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3월 20일 이오스를 통해서 50% 전후의 수익을, 그리고 바로 그저께였죠. 3월 23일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단톡방 들어오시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다음 종목 현재 진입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만큼 이번 주말 새롭게 나오는 종목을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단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내용에 맞춰서 같이 따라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위믹스의 핵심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시장에서 지금 제일 핫한 이슈는 다른 걸 볼 필요 있습니까? 이더리움 상하이 업데이트, 이 관련 코인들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오미세고도 있을 것이고요. 스트라이크도 있을 것이고 룸네트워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만큼 엄청난 파급력을 점점 점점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더리움의 이러한 흐름에 위믹스도 올라타려는 모습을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이 무엇이냐? 현재 위믹스는 3월 30일까지 메인넷 새로운 버전을 업데이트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인 여러 가지 효율성 향상이니 뭐니뭐니 하고 있는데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JK 싱크를 통해서 이더리움 생태계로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아예 최신 업데이트에 따른 호환성 향상 수혜까지 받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거 메인 업데이트가 원래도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이더리움에 연결까지 된다? 그럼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이 올라갔을 때 거기에 한 번 더 힘을 받을 수 있겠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부분도 엄청난 호재인데 한 가지 추가적으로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위믹스 달러라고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어떻죠? 거래량 증가세가 굉장히 뚜렷합니다. 그러면 위믹스 달러 역시 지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그냥 단순한 단기 반짝거리는 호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위믹스의 데이터를 살찌게 만들 것이고 테마성의 이더리움 관련 내용이 위믹스의 가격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 가지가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못해도 4월 중순 전까지는 굳이 위믹스를 매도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고 홀딩하면서 어디까지 올라갈까 요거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날짜가 다가왔을 때 데이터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준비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아니, 지금 1년을 준비한 이벤트가 오고 있는데 겨우 조금 올랐다라고 해서 만족해서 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만큼은 꼭 확인하시면서 지금 만족한다라는 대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고 끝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 단톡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속보와 데이터 변화를 안내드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 매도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해서 단타 매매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어떤 내역들이 나왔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일단 3월 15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3월 20일 이오스를 통해서 50% 전후의 수익을, 그리고 3월 23일 그저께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다음 종목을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셔가지고 한번 어떠한 부분이 있는지 구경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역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중요한 이러한 결과들을 꾸준하게 냈다? 주변 친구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건이었습니다.